60 넘은 지금도 당신 마음속 깊은 곳엔 누구에게도 못 꺼낸 비밀이 있습니다. 한때 부끄럽지 않게 자랑스러웠던 당신의 몸은 언제부터인가 당신을 배신했죠. 눈만 봐도 설레던 사람이 이젠 눈길조차 서로 피하게 됩니다. 사랑이 두려움이 되고 가까이 가려다 실패하면 더 큰 상처만 남습니다. 괜찮다고 애써 웃는 아내의 표정 속엔 말하지 못한 실망이 깃들어 있습니다. 당신이 남자로서 가장 숨기고 싶은 수치심이니까요. 욕구는 분명 남아있는데 몸은 따라주지 않고 한밤의 실패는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다음엔 더 잘해야지 혼자 다짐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부부의 대화는 줄고 침대는 멀어지고 마음까지 벽이 생깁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60대 남성 중 절반 가까이가 비슷한 문제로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자신감, 자존심입니다. 이대로 늙어버리기엔 당신이 쌓아온 세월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혹시 이 영상이 당신의 마지막 희망이라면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이영준입니다. 40년 넘게 수천 명을 만났습니다. 저도 두 아이의 아버지이자 한 여자의 남편으로 같은 시기를 겪었습니다. 젊을 땐 몰랐습니다. 내 몸이 언제 이렇게 말을 안 들을지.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이건 운명이 아니라 습관과 관리의 문제라는 걸. 혈액순환을 깨우고 잠든 활력을 깨우면 당신 몸은 다시 바뀝니다. 비싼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단 한 숟가락과 한 방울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하지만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증명했습니다. 식초와 참기름, 주방에 늘 있던 그 재료가 몸속 순환을 깨우는 열쇠였습니다. 약은 일시적이지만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혈관이 뚫리고 자신감이 자랍니다. 그동안 당신이 수치심에 혼자 꾹꾹 눌러 담은 그 고민들, 이젠 혼자 두지 마십시오. 제가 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내의 실망한 눈빛이 다시 당신을 향해 설렘으로 바뀌는 순간까지 당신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정보가 당신 같은 누군가에게도 전해집니다.
구독과 댓글도 남겨주세요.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당신 곁에서 돕겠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을 다시 남자로 만들어줄 비밀입니다. 숨죽여 왔던 밤이 다시 뜨겁게 깨어나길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작은 한 숟가락, 한 방울의 차이가 당신의 밤을 바꿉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죠. 늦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왜 나이가 들면 몸이 이렇게 달라질까요? 젊을 때는 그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가능했던 일들이 어느 날부터인가 두렵고 실패가 되고 피하고 싶어집니다. 그 원인을 찾기 전까진 아무리 약을 먹어도 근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 몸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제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은 시계와 같습니다. 혈액이 돌고 호르몬이 돌고 신호가 끊기지 않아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생활은 이 시계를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운동 부족, 늦은 식사와 가공식품, 불규칙한 잠과 술, 담배, 하나씩은 별것 아니지만 수십 년 쌓이면 혈관은 막히고 기능은 꺼집니다. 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혈관과 신경이 건강해야 합니다. 혈관이 막히면 마치 수도꼭지가 막힌 것처럼 흐름이 멈춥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찾는 것이 약입니다. 하지만 약은 잠깐뿐입니다. 발기부전 약은 차에 기름만 채워 넣는 것과 같습니다. 엔진 고장난 건 못 고칩니다. 약에 의존할수록 몸은 스스로의 힘을 잃고 점점 더 약해집니다. 이영준 한의사는 말합니다. 한번 무너진 자존감이 약으로는 돌아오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저는 몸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핵심은 혈액순환입니다. 피가 잘 돌면 호르몬도 돌고 몸이 다시 반응합니다. 제가 만난 68세 이대철 씨, 10년간 약에 의존하다가 끝내 몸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는 제게 왔을 때 거의 포기 상태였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도 끊겼다고 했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주방에 있는 간단한 조합, 식초 한 숟가락과 참기름 한 방울. 그는 반신반의 했습니다. 하지만 3주 만에 아침에 발이 따뜻해졌다고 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몸이 살아나는 신호였습니다. 아내의 표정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웃음기 없던 부부가 다시 서로 눈을 마주치고 작은 농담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혈관이 열리고 자연스러운 흥분이 돌아오자 그는 약을 버렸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자연의 이치입니다. 몸은 돌보면 반드시 응답합니다. 식초는 혈관 벽에 붙은 찌꺼기를 녹여내고 참기름은 흐름을 부드럽게 돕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하고 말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 하다 실패하고 효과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건 방법이 틀렸거나 조금 하다 멈췄기 때문입니다. 몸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매일 따뜻한 물 한 잔에 현미 식초 한 숟가락, 참기름 한 방울을 꼭 지키십시오. 저녁 식사 후 30분. 딱 그때가 가장 좋습니다. 혈관이 깨끗해질 때 몸이 반응합니다. 그리고 저는 말합니다. 몸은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멈추지만 않는다면 아내의 실망스러운 표정 대신 언젠가 다시 당신을 향해 반짝이는 눈빛을 봅니다. 그때 당신은 느낄 겁니다. 포기하지 않길 참 잘했다고요. 저는 수백 명의 사례를 통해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혈액이 순환하면 몸은 응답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약이 아닌 자연의 한 방울이라는 걸요. 이것이 제가 40년간 직접 확인한 진짜 해답입니다. 지금 이 글을 보는 당신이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혈관이 뚫리기만 한다고 모든 게 해결되진 않기 때문입니다. 피가 돌면 이제는 그 피가 뿌리까지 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혈액순환만 신경 쓰고 중요한 걸 놓칩니다. 바로 남성 호르몬입니다. 몸은 돌았는데 호르몬이 못 받쳐주면 다시 중간에 멈추고 자신감은 또 주저앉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초와 참기름으로 혈관을 깨운 뒤 두 번째로 꼭 말합니다. 아연과 아르기닌을 제대로 챙기라고요. 젊었을 때는 굴 한두 개만 먹어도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60세가 넘으면 몸은 예전처럼 흡수를 못합니다. 굴 하나 먹으면 될 게 이젠 서너 개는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핵심 연료입니다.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흥분해도 몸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굴을 추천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가장 좋지만 여름철엔 위험할 수 있어 굴죽이나 살짝 익혀서 수분을 지켜야 합니다. 새우도 좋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껍질에는 아연과 미네랄이 가득합니다. 거기에 견과류가 빠질 수 없습니다. 호두, 아몬드, 마카다미아. 이 작은 한 줌이 혈관을 넓혀주는 아르기닌의 보고입니다. 아르기닌은 혈액이 고속도로처럼 막힘없이 흐르게 돕습니다. 이게 없으면 혈관은 열려도 끝까지 못 갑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음식을 불규칙하게 먹습니다. 오늘은 챙기고 내일은 잊어버립니다. 그러면 소용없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공복에 견과류, 저녁에 굴과 새우. 이 단순한 원칙만 3주만 지켜도 몸은 변화를 보입니다. 제가 만난 70세 정성규 어르신은 이걸 4주 실천하셨습니다. 그는 아침에 호두 5알, 아몬드 10알, 마카다미아 3알, 저녁엔 굴죽 한 그릇, 껍질째 구운 새우, 조금의 미역국. 한 달 뒤 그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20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아내가 다시 손을 잡아주었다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건 거창한 약이 아닙니다. 마트에 있는 평범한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먹으면 몸이 스스로 길을 냅니다. 당신이 이 작은 음식을 매일의 약이라 생각하면 약에 의지하지 않고도 충분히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도 거르지 않는 작은 습관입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주인은 귀찮아도 몸은 기억합니다. 혈관을 깨우고 영양을 채웠다면 이제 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힘, 골반저근입니다. 이 작은 근육이 남성의 자신감을 받쳐줍니다. 많은 분들이 여성만 필요하다고 오해하지만 아닙니다. 남성에게도 골반저근은 발기와 조절의 핵심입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조절이 안 되고 실패가 두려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꼭 훈련하라고 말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히 앉아 소변을 참는 듯 조여줍니다. 10초 유지 후 풀어주고 10회 반복. 하루 3세트만. 배에 힘주지 말고 엉덩이를 같이 조이지 말고 숨도 참지 마십시오. 처음엔 잘 안 느껴집니다. 하지만 며칠이면 당신은 확실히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이 근육이 탄탄해지면 밤의 실패가 줄고 아내의 표정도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힘입니다. 조그만 움직임이 당신의 남자로서 자존감을 다시 세웁니다. 오늘부터 매일 10분만 투자해 보십시오. 약보다 강한 당신만의 근육이 당신을 다시 지켜줄 겁니다. 몸의 기반인 골반저근을 단단히 다졌다면 마지막으로 당신이 놓치기 쉬운 핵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무리 혈관이 뚫려도 영양이 충분해도 근육이 탄탄해도 마음이 굳어 있으면 몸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놓칩니다. 스트레스가 문제입니다. 마음속 깊은 불안이 밤마다 몸을 묶어둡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교감신경이 밤에도 풀리지 않습니다. 이 교감신경은 긴장과 전투 모드입니다. 몸은 싸울 준비만 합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야 몸은 진짜로 풀립니다. 사랑은 긴장 속에서 피어날 수 없습니다. 편안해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호흡부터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복식호흡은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편하게 누워서 한 손은 가슴 위에, 한 손은 배 위에 올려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먼저 부풀도록 코로 천천히 4초, 숨 멈추고 2초, 입으로 6초 내쉬기. 이 과정을 10번만 반복하면 몸은 점점 느려집니다. 숨이 깊어지면 혈액이 더 잘 돌고 근육이 풀립니다. 몸이 이완되면 밤에 실패하던 그 두려움이 녹습니다. 복식호흡은 잠들기 전 30분에 가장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휴대폰을 붙잡고 TV를 보며 잠이 듭니다. 하지만 그 파란 빛은 멜라토닌을 막아 몸의 회복을 방해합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남성 호르몬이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깊이 자야 몸이 회복됩니다. 얕은 잠은 약과 같습니다. 이영준 한의사는 수백 명 환자들에게 항상 똑같이 말합니다.
빛을 꺼라. 방 온도는 조금 시원하게 유지해라. 가장 좋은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 몸이 깊게 잠들 수 있습니다. 너무 덥게 자면 땀이 나고 깨고 호르몬은 재생되지 않습니다. 작은 조명만 켜고 휴대폰은 멀리 두고 가능하면 책을 읽으십시오. 마음이 잔잔해지면 몸은 스스로 자연스럽게 준비됩니다. 잠은 당신 몸이 마지막 방패입니다. 하룻밤의 깊은 잠이 약보다 낫습니다. 몸이 스스로 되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실제로 68세 윤동현 어르신을 잊지 못합니다. 그는 골반저근 운동도 잘하고 있었고 식초와 굴도 먹었습니다. 하지만 자꾸 중간에 실패했습니다. 알고 보니 수면이 문제였습니다. TV를 켜둔 채 밤늦게까지 휴대폰을 보던 습관, 제가 권했습니다. 불 끄고 잠자기 전 호흡부터. 그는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2주 뒤, 선생님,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몸이 가볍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결국 부부의 따뜻한 대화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아내도 남편의 변화에 활짝 웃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몸이 반응합니다. 결국 모든 순환은 피만이 아닙니다. 호르몬, 감정까지 함께 돌아야 완성됩니다. 몸을 다져놓고 마음을 풀지 않으면 반쪽짜리 성공입니다. 오늘 밤부터 잠들기 전 휴대폰을 멀리 두십시오. 편안한 음악을 틀고 복식호흡으로 천천히 긴장을 녹이세요. 작은 빛을 끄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방은 조금 시원하게. 이 작은 습관이 수십 년 묶인 몸과 마음을 하루하루 바꿉니다. 약 없이 다시 깨어나는 밤의 자신감을 위해 당신이 해낼 수 있는 가장 쉽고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제 당신은 가장 중요한 네 가지를 알았습니다. 첫째는 혈관을 깨워야 한다는 것. 둘째는 몸에 필요한 영양을 채우는 것. 셋째는 보이지 않는 근육까지 단련해야 자신감이 되살아난다는 것. 마지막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돌봐야 한다는 것. 이 네 가지가 조금씩 맞물릴 때 당신 몸은 다시 살아납니다. 이영준 한의사는 수백 명의 환자와 같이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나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요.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60대, 70대라고 해서 포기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돌봐야 할 가치를 알게 됐으니까요. 누구에게도 못한 말, 밤에 뒤척이며 혼자 삼켰던 고민. 그 고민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몰라서 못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늘 약으로만 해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몸은 약에 길들면 스스로 힘을 내지 못합니다. 자연의 힘이 답입니다. 주방의 식초 한 숟가락, 참기름 한 방울, 조금의 굴과 새우, 아침에 견과류 한 줌, 저녁에 복식호흡, 짧은 골반저근 운동. 아무것도 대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하면 달라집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주인이 바뀌면 몸도 응답합니다. 한 번의 약보다 한 달의 꾸준함이 더 큰 힘을 냅니다. 저는 기억합니다. 부산의 67세 이종필 어르신을. 그는 6개월 만에 달라졌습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이 예전보다 더 다정해졌다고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남자에게 필요한 진짜 변화 아닙니까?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죽지 않았습니다. 몸이 깨어나면 마음도 다시 뜨겁게 타오릅니다. 당신이 찾는 그 작은 불씨를 다시 살려내길 바랍니다. 이제 당신의 밤이 다시 뜨거워질지 당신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영준 한의사는 말합니다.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작은 걸 꾸준히 해내는 것. 당신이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부터 움직인다면 당신은 분명 몇 달 뒤 달라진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아내의 눈빛이 다시 빛나고 서로의 대화가 늘어납니다. 그 변화가 당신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한 번만 더 마음을 다잡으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당신을 다시 젊게 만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게 당신의 다짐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댓글로 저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이영준 한의사는 앞으로도 당신과 함께 끝까지 걸어갈 겁니다. 더 많은 방법들, 더 깊은 이야기들 아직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밤을 다시 깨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뜻한 물을 준비하고 작은 첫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절대 늦지 않았다. 지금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